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 레딩공입니다. 오늘은 트루풋볼 쓰리, 네, 진짜 축구 시즌 삼 저번에 네, 오세아니아 일 편을 해봤는데 오늘 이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이 아니라 삼 편까지 할 것 같은데 현재 결과로는 리그가 딱 한 경기 남았거든요. 딱 한 경기 남았는데 뭐 이미 열여덟 경기 전부 한 팀도 있겠지만 딱 한 경기 남아가지고 보면은 지금 열일곱 경기 해가지고 백이 득점, 십일 실점, 승점은 오십일 승점입니다. 현재까지 전승을 하고 있고요. 이번 경기만 이기면은 전승을 할 것 같은데 워낙 실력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네, 전승은 쉬울 것 같긴 한데 네, 뭐 지금 지읒이랑 붙네요. 지읒. 지읒이 현재 오 위네. 오 위 팀이랑 현재 네, 저희가 붙게 됩니다. 기록을 보면은 현재 네, 보면은 뭐지? 우리 팀 선수들 빼고 제일 득점이 많이 낸 선수가 이 선수인데 이 선수거든요. 가장 득점을 많이 한 선수인데 근데 지금 우리 팀 일 위 선수랑 이 선수랑 거의 세 배 차이가 나요. 득점이 거의 세 배가 나요. 그만큼 지금 저희 팀이 득점이 많고요. 도움도 네, <clears throat> 저희 팀 선수 빼면은 이 선수가 제일 많은데 이 선수랑 도움 차이가 두 배가 납니다. 네, 어, 근데 최고의 선수에서는 약간 밀렸네요. 좀 아쉽긴 하지만 어, 클린시트도 뭐 공동이긴 한데 얘랑 공동이네요. 네, 뭐 그러고 있고요. 네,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는 네, 저희가 뭐지 특이하게 뭐지 조별리그를 세 경기만 하더라고요. 보통은 이렇게 네 조로 네, 한 조에 네 개 팀으로 돼 있으면은 여섯 경기를 해가지고 홈 어웨이드로 한 번씩 돌아가는 게 맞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진행한 거 보면은 네, 첫 번째는 뭐지 어디 갔냐? 첫 번째는 홈 경기를 진행했고요. 두 번째 경기는 원정, 세 번째 경기 또 홈. 네, 그냥 네 뭐지 뉴질랜드가 뭐지 시드 뭐지 그 랭킹이 높아가지고 좋은 시드를 배정받아가지고 이렇게 홈을 두 경기하고 원정을 한 경기 하는 것 같은데 네, 오세아니아의 좀 특징인 것 같아요. 뭐 북미도 한 조에 세 개씩 속해, 속해 있는 뭐 그런 경우도 있었잖아요. 북미 같은 경우에는. 궁금하신 분은 네, 북미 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한 조에 세 개였는데 그런 것처럼 네, 여기서도 뭐 다른 데랑 비슷해 보이지만 네, 여기는 세 경기만 치릅니다. 여섯 경기가 아니라. 그래가지고 네, 이십구 득점 일 실점, 네, 승점 구 점으로 네, 일 위를 했고요. 네, 팔 강전 같은 경우는 네, 뭐 이게 어디, 어느 나라냐? 이 팀이랑 미크로네시아인가? 미크로네시아? 이 팀이랑 어쨌든 붙게 되었고요. 네. 네, 단판으로 해가지고 뭐 여기 일, 이 차전이 아니어가지고 팔 강 준결승 결승전을 단판으로 하기 때문에 조별리그도 세 경기밖에 안 하기 때문에 결승전까지 하게 된다면은 여섯 경기밖에 안 해요. 그리고 그렇게 뭐 랭킹이 엄청나게 높죠. 이 위랑 삼백 점 차이가 나는데 구단 랭킹도 엄청 높고 그렇기 때문에 무리만 안 하면은 네, 충분히 네, 마음 놓고 계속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팀 기록은 현재 네, 이십육 승 일 패. 일 패가 뭐지, 그 네이션스컵에서 그 일 패한 거 빼고는 네, 그거 빼고는 네, 그래도 전부 이기고 있습니다. 네, 뭐 그렇고요. 전체 경기 봐봐. 와, 사십삼 골. 네, 이렇게나 골을 많이 넣었고요. 지금 트로피가 이제 네이션스컵밖에 없는데 이제 추가될 거예요. 좀. 예, 챔피언스리그랑 리그 일단 마지막 경기인데 리그 마지막 경기 하고 일단 챔피언스리그 팔 강전이 있으니까 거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네, 리그 마지막 경기 뭐 쉬우니까 네, 바로 뛰어보도록 하겠고요. 네, 그동안 네, 뭐 여러 선수들을 네, 유럽에 뛰는 여러 선수들을 사와가지고 그거 일단 해볼게요. 그거 뭐 그렇게 어려운 팀 아니니까 뭐 쉽게 쉽게 하면은 뭐 쉽게 쉽게도 골이 다 들어가거든요. 봐봐, 이렇게 전반 구 분 만에 한 골을 넣었죠. 관중수가 만 칠천이네요. 제가 목표는 뭐지, 삼만까지 늘리는 건데, 근데 뭐 어쨌든 뭐 골 벌써 세 골 냈네. 그렇게 어려운 팀이 아니니까 뭐 가만히 해도 뭐 쉽게 쉽게도 뭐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. 자, 사 대 영. 사 대 영까지 벌어졌네. 어우. 오케이, 오 대 영. 뭐 교체 카드 한, 뭐 심심하니까 안 써도 되긴 한데 교체 카드 한번 써줄게요. 뭐 이, 삼, 네. 이렇게 써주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네. 뭐 한번 써주겠습니다. 네.
뭐 벌, 바로, 바로 끝나버렸네. 자, 뭐 이러면서, 네. 뭐야, 스폰서가 왔어? 십만. 어, 이제 뭐, 어, 받을 수 있네? 오케이. 뭐 이제 우승했는데? 나 우승했어. 그래, 나 우승했는데 왜 안 뜨지, 이게? 네, 어쨌든, 네, 십팔 전 전승으로, 네, 우승을 했습니다. 네. 와, 뭐지? 제일, 우리 팀 제외하고, 보면 지금 우리 팀 선수가, 네, 여섯 명이 완전히 지금 포진돼 있네요, 왼쪽에. 도움도 네 개, 네 명의 선수가 거의 독식 수준이긴 한데. 플레이오프 이거 뭐야? 뭐야, 플레이오프가 있어? 나 이런 말 안 했는데? 어, 플레이오프가 있네요. 뭐냐면 그거 승강 플레이오프 그런 게 아니라, 네, 말 그대로 우승자를 가리기 위한 플레이오프인데, 아, 이 파란색이 플레이오프구나. 아, 이게 뭐, 내, 내, 내 팀이 진출한다, 뭐 그런 소린 줄 알았어, 나. 내, 내 팀이 뭐 예선한다. 아, 플레이오프 여기서 이기고, 아, 결승전까지 가야 하는구나. 그러면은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이겨야지만 올라갈 수 있네요. 뭐 이제 챔피언스리그 뭐 어쨌든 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아직까지는 뭐 크게 일정이 막 안 보-, 제대로 안 보이고 뭐 그러니까, 네. 일단 뭐, 뭐 예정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희 팀 선수로 다 포진되어 있네요, 진짜. 아씨, 부상이야? 부상 별로 안 좋은데. 뭐, 씨, 스폰서가 붙으니까 뭐지? 추가 지원도 오고 막 그러네. 저희 팀 현재, 네, 보유 금액입니다. 와, 드디어 처음으로, 네. 제가 지금까지 뭐 이때 영입해가지고 그런 거고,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월 변동이 마이너스, 뭐 여기도 영, 겨울 이적 시장 때문에 그런 거고. 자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였는데 처음으로 플러스가 나왔어요. 네, 순이익이 이제 스폰서가 세지니까, 네, 순이익이 좀 붙네요. 자, 뭐, 자, 뭐, 이 경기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플레이오프가 오월 이십삼일 한참 남았네. 뭐 이제 할 일이 있나 뭐, 이 경기 끝나고.
자, 뭐, 아직 일정이 안 정해져 있으니까 뭐 이대로 챔피언스리그 쭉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겠습니다. 누가 부, 아, 얘가 부상당했구나. 근데 부상당해도 뭐 대신 뛸 선수가 있으니까 아, 일 주 동안, 아, 일 주면 괜찮아. 음, 어떡하지? 식은 죽 먹기. 저희 팀, 아, 저희 팀 홈이 아니구나. 원정이구나. 어제도 홈이든 원정이든 저희 팀은 크, 워낙 전력면에서 앞서기, 앞서고 있기 때문에 뭐 시작부터 뭐 이 대 영을 만드네요. 음. 아우, 삼 대 영. 어차피 뭐지, 단판이니까 점수 골 많이 안 내도 되잖아. 약간 미안하니까 사 대 영 됐네. 미안하니까 좀 안 뛴 애들 좀 뛸 수 있게 좀 뭐 교체 좀 해주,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 뛴 애들 뭐 뛰게 해줘야지 또. 평소에 못 뛴 애들 골 좀 내고. 지금 골키퍼가 좀 능력치가 낮은 애로 교체됐는데 과연 한 골을 낼 수 있을지. 한 골도 못 낼 것 같아. 근데 지금 얘가 근데 능력치가 낮아가지고 골을 먹히긴 하는데 지금 앞에 있는 얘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힘들죠, 하기가 좀. 어우씨, 퇴-, 퇴장 불쌍하다. 퇴장까지 당했네. 뭐 어차피 탈락이어서 의미는 없긴 하지만. 자, 다음 경기가 있네. 뭐야 이거 진짜. 사 대 영으로 이겼네요. 바로 준결승 사 강전이 있는데, 오, 같은 팀이랑 붙네요. 같은 나라의 같은 팀. 기억이 사 위였네. 사 위 팀이랑 붙네.